아예 매장에 오시지 못하고 온라인이나 뭐 이런 걸로만 접하시는 분들은 구경도 못하고 모르시고 계실 그런 큐들이라서요. 제가 당분간은 하나하나 정성스럽게 준비해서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 오늘도 소개해드릴 큐 잘 준비해서 가지고 왔습니다. 먼저 첫 번째 큐입니다. 이 큐 같은 경우는요, 지금 3부 챌린지 투어에서 선수로 뛰고 있는 임완섭 선수가 저희가 타스에서 동호인 선수 후원을 처음 시도를 했었을 때 그때 동호인 선수로서 이제 후원받았던 그 큐입니다. 보시면 전체적으로 고풍스러운 좀 뭔가 앤틱 가구 같은 느낌이 드는 그런 색감의 배열로 만들어진 큐입니다. 임완섭 선수가 원하는 배열과 원하는 목재로 선택을 할 수 있었는데요. 그때 튤립우드로 그립부나 포어암 다 하고 싶다고 했고, 그리고 베니어 배열도 좀 튀진 않지만 그래도 좀 고급스럽게 잔잔하게 느낌을 주고 싶다고 했는데요. 자세히 제가 한번 보여드리면 거의 원목 베니어 배열 색감으로 했기 때문에 기본 베이스 목재인 튤립 우드하고도 너무나도 자연스럽게 잘 어울리는 버터입니다. 지금 포어암 튤립 우드로 제작됐고요. 그립부 역시 튤립 우드입니다. 그리고 베니어 같은 경우는 지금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총 7개의 베니어가 들어가 있고요. 그립까지 해서요 8단 버터입니다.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지금 출고가 2021년 5월 달에 출고가 된 큐였고요. 이 큐를 그대로 지금 제작을 한다면 하대만 340만 원입니다. 링 같은 경우도 지금 inlay로 타스의 시그니처 링인 사각별이 한 줄, 두 줄, 밑에 세 줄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익스텐션, 타스 익스텐션 범퍼 작업까지 완벽하게 되어 있고요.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또 이제 이런 중고큐 거래하실 때는 무게도 가장 중요하실 거예요. 볼트 없이 이 큐 순수 무게만 390.5g입니다. 그리고 코어 같은 경우는 지금 자세히 보이실지는 모르겠는데요. 이렇게 보시면 흑단 사각 코어로 타스의 특허 공법으로 제작돼서 들어가 있습니다. 핀 많이 중요하시잖아요. 지금 갖고 계신 상대에 맞춰서 쓸 수 있는지 없는지 그 부분도 좀 중요하실 텐데요. 이 큐 같은 경우는 radial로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. 더 자세한 정보 그리고 가격 부분은 정보 더보기란으로 같이 링크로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다음 큐는요, 이 큐도 상당히 의미가 있는 큐입니다. 네, 바로 불꽃버터 큐인데요. 이 모델 보시면 좀 타스 큐를 관심 있게 보신 분들이시라면 저 큐 하고 뭔지 아실 거예요. 네, 바로 타스의 후원 선수인 김세연, LPBA 선수죠. 이 김세연 선수가 쓰는 모델입니다. 김세연 선수가 우승했을 때 여기에 보면 위너라고 써 있거든요. 위너라고 써 있고 2020년 10월 3일 날짜도 같이 들어 있습니다. 바로 김세연 선수가 우승했을 때 그 기념으로 만들어준 큐고요. 2020년 10월 3일 날 이라고 해서 그 우승 날짜도 같이 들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밑에 보면 김세연 선수 이름까지 들어가 있고요. 근데 이 큐가 왜 저한테 와 있냐? 김세연 선수 지금 뭘로 당구를 치고 있냐? 타스 후원 선수 같은 경우는요, 일정 시기가 지나면 이제 큐를 교체를 해드리기도 하고, 또 무게나 이런 사양 조건이 좀 변경이 됐을 때는 좀 그 조건에 맞춰서 또 변경을 또 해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저희는 직접 국내에서 다 제작을 하기 때문에 그게 가능합니다. 그래서 지금 김세연 선수가 우승할 때마다 또 큐를 받았기 때문에 큐가 지금 한 자루만 있지는 않을 거예요. 참 많은 김세연 선수한테 의미를 준 큐였고 많은 기운이 들어가 있는 그런 큐입니다. 이 큐는 포어암은 컬리 메이플로 제작이 되었고요. 그립부는 패덕입니다. 지금 보시다시피 베니어는 좀 불꽃이 연상되게 불꽃 버터, 일명 불꽃 버터라고 많이 하시죠? 빨간색, 주황색, 노란색 그 배열로 제작이 되었습니다. 아주 인기가 많은 큐 모델이고요. 그리고 이 링 같은 경우도 타스의 시그니처 링이죠. 사각별로 되어 있고 그 위에 아래도 불꽃 버터를 또 상징하는 빨간색 링이 한 줄씩 더 들어가 있습니다. 이 큐의 무게는 386.5g입니다. 볼트 없이 순수 이 큐의 무게입니다. 그래서 여기에 뭐 그립을 끼신다거나 아니면 볼트를 추가해서 무게 조절 가능하고요. 그리고 이 큐 역시 타스 익스텐션 범퍼 작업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굳이 범퍼 작업 안 하셔도 되시고요. 익스텐션만 구매하셔서 사용하시면 되는 큐입니다.
우선은 제가 이렇게 설명을 좀 두 자리로 설명을 드렸는데요. 다른 데서 큐를 판매하는 것도 아니고 저희 타스 큐 본사에서 또 직접 또 공장에서 아직까지도 물어보세요. 어디서 이제 외국에서 이제 조각조각 좀 수입해다가 조립만 하는 거 아니냐, 진짜 찐으로 한국에서 만드는 <laughs> 것이냐라고 문의하시는 분들이 아직도 가끔 한 분씩 계시는데요. 와서 보셔도 되십니다. 진짜 처음부터 끝까지 마무리까지 한국 공장에서 저희 지금 있는 요 매장 건물에 공장이 있습니다. 그래서 공장에서 직접 다 만드는 거기 때문에, 그래서 무엇보다도 뭔가 좀 조건 변경이라든지 그런 부분도 AS도 아주 신속하고 정확하게 잘 되는 게 장점이거든요. 그래서 우선은 지금 이렇게 오늘 두 큐를 소개를 해드렸는데, 하나는 이제 김세현 선수가 썼던 큐, 하나는 지금 임완섭 선수가 썼던 큐고요. 동호인 때 썼던 거죠. 그래서 요 두 큐가 지금 있어서 제가 설명을 좀 드렸고요. 둘 다 radial이기 때문에 저런 문의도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. 혹시라도 핀 교체 가능한가요? 나는 14한 상대들이 너무 많은데, 네, 그 부분은 이제 교체 가능한데요. 그 부분은 유상으로 진행이 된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. 그 대신 아주 큰 메리트가 있습니다. 뭐냐면요, 아무래도 이제 중고 큐다 보면 사용감이 워낙 두 선수가 큐를 너무나도 잘 관리를 했기 때문에 아주 상태가 좋긴 하지만, 그렇지만 제가 이렇게 유튜브로 여러분들께 홍보를 하는 거는 좀 뭔가 장점이 있어야 되겠죠. 그래서 그래도 생활 기스 정도는 있을 거예요. 하지만 이제 이 큐를 구매하시는 분이 계신다면 출고하기 전에 신품급이겠죠. 공장에서 새 큐를 만드는 것처럼 다시 한번 깨끗하게 refinish까지 해서 그래서 드릴 거니까요. refinish 하면 뭐 이게 중고인가 신품인가 구별이 아마 안 가실 거예요. 공장에서 이 큐를 만든 공장에서 직접 다시 마감을 해서 보내드리니까요. 이게 내가 중고를 산 거야 신품을 산 거야 라고 아마 헷갈리실 거예요. 그 정도로 깨끗하고 완벽하게 점검 다 해서 보내드립니다. 그래서 이렇게 두 큐 지금 제가 소개를 해드렸고요. 제가 지금 그동안 좀 소개를 해드려야 될 큐들이 좀 있었는데 사진을 찍고 또 막 편집하고 올리고 막 이거에 너무 지금 밀려 있어가지고 소개를 참 미처 못 해드린 큐들이 좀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시간을 조금씩 쪼개서 상태를 좀 봐가지고 괜찮은 부분만 제가 해가지고 여러분께 이렇게 소개해드리는 기회를 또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래서 제가 오늘 이 두 큐에 대해서는 뭐 무게라든지 그리고 이제 큐의 그 스펙, 뭐 코어라든지 이런 내용은 좀 안내를 해드렸는데, 그래도 궁금해 하실 게 있으실 거예요. 그러시면요, 뭐 댓글로 남겨주신다거나 아니면 제가 정보 더보기란에 연락처를 남겨드릴 테니까요. 그쪽으로 질문을 해주시면 되고요. 그리고 제가 영상에 또 상세 스펙도 한 번 더 올려드릴 테니까요. 한번 잘 보시고, 그리고 또 중고큐의 좋은 점은 시타를 해볼 수 있다라는 거죠. 그래서 여기가 지금 경기도 성남 분당이거든요. 혹시 가까운 데 계시면요, 오셔서 시타도 해보시고 결정하셔도 되시고, 또 하나 와보시면요, 이 큐 말고도 다른 중고 큐도 보실 수가 있고요. 또 신품 큐도 보실 수가 있으니까요. 가까우신 분들은 미리 예약하시고 오시면요, 다 확인하고 또 보여드리고, 또 가능하다면 또 실제 진짜 공장에서 만드는 거야? <laughs> 라고 궁금해 하시는 분들은 공장까지도 확인하실 수가 있으니까요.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럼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의미 있는 큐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